서울 양천구 신정동 목동 대림아파트 경매 물건입니다. 천구백구십이 년 십일월 사용 승인되어 두 개동 이백십 세대가 입주하였습니다. 지하철 오 호선 오목교역이 도보 십 분 거리이며 도보 일, 이 분 거리에 버스 정류장이 소재합니다. 주위는 아파트, 다세대 주택, 근린생활시설, 각급학교 등이 소재하는 지역입니다. 경매 물건은 백일 동 십오 층 중 오 층 오백오 호 삼십일 평형으로 대지권은 십일 점 팔육 평, 전용 면적 이십오 점 육팔 평입니다. 감정가는 십억 이천오백만 원의 신건으로서 최저 경매가 십억 이천오백만 원으로 서울 남부지방법원에서 이십오 년 팔월 이십칠일 기일 입찰 예정입니다. 매매 시세는 십억 원에서 십일억 사천만 원, 매물 호가는 십일억 이천만 원에서 십이억 오천만 원이며 이십오 년 칠월 칠 층 물건이 십일억 팔천칠백오십만 원에 십오 층 물건이 십일억 칠천오백만 원에 실거래된 바 있습니다. 법원 경매로 부동산 취득 시 자금 조달 계획 제출 의무가 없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부동산 경매 투자는 경매 전문가에게, 태인 경매 부동산 중개법인과 함께 하십시오.